안녕하세요. 예비 해피무버 여러분. 2008년 1기로 시작한 해피무브 글로벌 청년봉사단이 어느덧 13기 모집을 시작하려 합니다. 열정이 넘치는 따뜻한 사회를 만드는 청년봉사단 이외에도 현대자동차그룹은 함께 움직이는 세상을 만들기 위해 끊임없이 고민하며 다양한 사회공헌 활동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잠시 영상으로 만나보시죠.
대한민국 최초의 자동차가 만들어지고 세계 최초의 친환경 제철소를 건설하여 지금의 글로벌 기업이 되기까지 우리는 세계인들의 무한한 사랑으로 이곳까지 올 수 있었습니다. 현대자동차그룹은 고객의 사랑을 되돌려드리기 위해 진심이 담긴 마음으로 사회공헌 활동을 펼쳐왔습니다. 특히 지난 10년은 보다 근본적으로 사회적 책임을 다하기 위해 현대자동차그룹의 경영전략과 사회공헌을 함께 고민하며 노력해왔습니다. 우리는 지금 어디까지 와 있을까요? 우리는 고객에게 신뢰받고 사회로부터 사랑받는 기업이 되기 위해 전 계열사와 더불어 함께 움직이는 세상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이 슬로건을 기반으로 4대 무브 사업과 현대차 정몽구재단, 사회적 기업 육성, 글로벌 사회공헌 사업, 그리고 사회공헌 캠페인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 중 4대 무브는 현대자동차그룹의 전문성을 감안한 사회적 기업 프로그램 4가지를 말합니다. 이지무브는 모든 사람의 이동이 자유로운 세상을 위해 움직입니다. 장애인, 노약자와 같이 대중교통의 이용이 쉽지 않은 교통약자를 위해 복지 차량을 개발 및 보급하고 있습니다. 세이프무브는 어린이들이 안전한 세상을 꿈꿉니다. 2010년 한 해 동안 발생한 교통사고 건수는 무려 22만 7천여 건. 어린 시절의 교통안전교육이 건전한 교통문화를 만든다는 철학으로 키즈 오토파크를 설립하고 스쿨존 캠페인, 투명우산 나눔 캠페인, 어린이집 승합차에 천사의 날개를 달아서 안전하게 타고 내릴 수 있도록 하는 해피웨이 드라이브를 통해 미래의 주역이 될 어린이들이 마음껏 뛰어놀 수 있는 안전한 세상을 만들어갑니다. 그린무브는 자연의 건강한 회복을 응원합니다. 중국 내몽고 사막화 방지를 위해 진행되고 있는 그린존 차이나 프로젝트, 아프리카 말리에서 작물 재배를 통한 사막화 방지 및 농민 1인당 100달러의 추가 소득을 창출한 말리 프로젝트, 그리고 모두가 함께하는 행복한 숲을 테마로 충북 진천군의 108헥타르 규모의 숲을 조성하는 현대모비스 숲 만들기 사업이 있습니다.
해피무브는 봉사활동을 통해 만들어가는 모두가 행복한 세상을 꿈꿉니다. 해피무브 글로벌 청년봉사단은 글로벌 청년 리더 양성을 위해 2008년부터 매년 1000명의 대학생들이 대한민국을 대표하여 세계 각지에서 나눔을 실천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사회적 기업을 알고 계신가요? 현대자동차그룹은 취약계층에게 지속가능한 일자리와 사회 서비스를 제공하여 사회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할 수 있도록 현대차그룹 사회적 기업 모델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장애인 보조장치 국산화를 위한 주식회사 이지무브, 취약계층 일자리 창출과 노인 돌봄 서비스를 제공하는 사단법인 안심생활, 국내 최초 영농장애인 유통 전문 사회적 기업 자연찬 유통사업단과 더불어 매년 150명의 청년 사회적 기업가를 양성하는 서초 창의허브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현대자동차그룹의 글로벌 사회공헌 활동은 전 세계인들의 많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호프 온 휠스는 미국에서 판매되는 차량 한 대당 14달러를 적립하여 소아암 퇴치 연구 및 치료기금으로 기부하는 프로젝트입니다. 현대코이카 드림센터는 아프리카 및 아시아 저개발국에 설립하는 자동차 정비기술 교육기관입니다. 2012년 설립된 가나에서는 매년 100명의 학생을 교육하여 취업을 알선하고 우수 인력을 현지 현대차 정비센터에 채용하는 특전을 제공하게 됩니다. 모바일 클리닉은 2009년부터 저개발국에 이동식 진료 차량을 기증하는 사회공헌 사업으로 현재까지 6개국에 13대의 현지 맞춤형 진료 차량을 제공하여 현지인들의 건강 증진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글로벌 사회공헌 활동은 2011년 포춘지 선정 세계에서 가장 존경받는 자동차 기업 4위, 2년 연속 중국 최고의 사회책임기업 선정 등의 수상 실적을 통해 세계에서 인정받고 있습니다. 사회공헌 캠페인으로 시민의 참여를 이끌어내기도 합니다. 시민들의 댓글로 차를 선물하는 기프트카 프로그램, 교통사고 유자녀의 소원을 들어주는 세입클로버 캠페인, 전 계열사가 함께 참여하는 빈곤 퇴치 캠페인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개인 기부로는 사상 최대 금액인 6,500억 원을 출자하여 설립한 현대차 정몽구 재단은 2011년 12월 향후 5년간 8만 4천 명에게 혜택을 주는 5대 중점 사업을 발표하였습니다. 저소득층 미래인재 육성, 대학생 학자금 대출, 청년 일자리 지원, 희귀질환 치료, 의료 소외계층 지원 등 공공의료 분야, 북한 이탈주민 등 사회복지 지원 사업을 중심으로 종합사회공헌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미소금융재단에서는 금융소외계층을 위한 소액대출 및 창업 컨설팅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룹의 사회적 책임은 영향력이 증대된 기업 시민으로서의 경제적, 환경적, 사회공헌적 책임을 다함과 동시에 기업을 둘러싼 이해관계자, 파트너와의 우호적인 관계 형성을 위한 기업 경영 전략의 일환입니다. 진정성이 바탕이 된 사회공헌 전략은 생명력을 갖게 되고 궁극적으로 기업이 고객 및 사회와 함께 미래를 향해 나아갈 수 있는 지속 가능한 기업 경쟁력이 될 수 있습니다. 현대자동차 그룹의 전문성과 특성을 반영한 사회적 기여를 실천하는 4대 무브. 그룹의 역량을 연계한 일자리 창출 사회적 기업. 글로벌 기업 시민의 사회적 책임, 글로벌 사회공헌. 미래인재 육성을 위한 현대차 정몽구 재단. 이 모든 것이 현대자동차 그룹과 세계 시민의 더 나은 미래를 향한 동행을 위한 진정성이자 곧 우리의 경쟁력이 될 것입니다. 현대자동차 그룹은 진정성을 담은 사회공헌 활동으로 우리 모두가 함께 움직이는 행복한 세상을 만들어갑니다. 현대자동차그룹.
영상은 재미있게 보셨나요? 이렇듯 현대자동차그룹은 다양한 사회공헌 활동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그중 해피무브 글로벌 청년봉사단은 대한민국 대학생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 참여하고 싶어하는 사업입니다. 매년 2회 치열한 경쟁을 뚫고 뽑힌 500년의 청년봉사단 단원들은 자신이 선택한 국가에 파견되어 한국 문화를 소개하거나 생활환경 개선, 교육활동 등을 하게 됩니다. 구체적으로 학교 개보수, 주택 건축, 마을 공동시설 건립, 사막화 방지 사업 등 각 나라 지역별로 가장 필요로 하는 도움을 줌으로써 모두의 행복을 만들어갑니다. 이런 활동은 우리나라의 문화를 소개하고 현지의 문화를 배워오는 문화 교류의 좋은 기회가 되기도 합니다. 단원들의 따뜻한 마음은 해외 봉사 활동 후에도 이어진답니다. 청년 봉사단 단원들은 단순 일회성 해외 봉사활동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국내 복귀 이후 지역별 커뮤니티를 중심으로 봉사활동에도 참여하고 다문화 어린이 무지개 축제, 빈곤 퇴치 캠페인 등에도 자발적으로 참여하고 있습니다. 또한 해피무브 홈커밍 데이를 개최하는 등 해피무버 간의 아름다운 인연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13기 활동 소개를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해피무브 글로벌 청년봉사단 13기는 중국, 인도, 필리핀, 라오스 4개국 6개 프로그램으로 파견되며 각 나라의 특성에 맞게 각각의 일정 동안 활동하게 됩니다. 이제 국가별로 어떤 봉사활동을 하게 되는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중국에는 3개의 지역으로 나뉘어 파견될 예정인데요. 중국 정난치에는 20명씩 4개 팀, 총 80명이 파견되어 사막화 방지 사업인 현대 그린존 2에 참여하여 사막으로 변해버린 마른 호수를 초원으로 만드는 데 앞장서게 됩니다. 공자의 도시인 취푸에서는 20명씩 3개 팀, 총 60명의 문화봉사단이 세계문화유산인 공자사당에 가서 보전활동과 문화재 보전교육, 그리고 문화교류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염성으로 파견되는 80명의 지역봉사단은 중국 대학생 80명과 함께 빈곤 주민을 위한 기아가원 주택 건축을 진행하여 그들에게 희망을 지어주고 돌아올 것입니다. 인도에는 120명의 청년봉사단이 파견되며 학교 개보수, 마을시설 건립 및 교육봉사에 참여하게 됩니다. 특별히 인도 대학생 30여 명과 함께 공동으로 봉사하며 우정과 추억을 쌓게 될 것입니다. 필리핀으로 파견되는 인원은 20명씩 4개 팀 80명으로 몬탈반의 빈곤 지역에 있는 초등학교 교실을 신축하여 자라나는 새싹을 위해 보탬을 주고 오게 됩니다. 또한 아이들을 위한 교육 봉사 및 현지인과의 문화 교류로 더욱 뜻깊은 시간을 보낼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라오스에는 20명씩 4개 팀의 지역 봉사단을 파견하여 라오스의 수도인 비엔티엔의 중고등학교 교실 개보수와 함께 현지 학생들을 위한 도서관 조성을 도우며 굵은 땀방울을 흘릴 것입니다. 어떠신가요? 4개국으로 파견되어 함께할 활동을 생각하면 벌써부터 가슴이 두근거리지 않나요? 13기 해피무브 글로벌 청년봉사단이 되기 위해서는 먼저 올바른 지원서 작성이 필요하답니다. 우선 홈페이지에 회원가입을 하거나 자신의 개인정보를 최신 것으로 확인하고 업데이트해야 합니다. 모집 요강 및 지원 안내 홈페이지를 확인 후 면접부터 발대식, 오리엔테이션과 국가별 해외 파견 일정까지 본인이 참가 가능 여부를 먼저 확인하는 것이 우선이겠죠? 그리고 자신이 가장 하고 싶은 봉사 프로그램을 선정하고 기본 입력사항 및 증명 서류들을 확인합니다. 그러고 난 뒤 온라인 지원서를 작성하고 모집 기간 내에 지원서 작성 완료 버튼을 눌러 지원서 작성을 완료합니다. 더 자세히 알려드리면 지원 유형이 두 가지이기 때문에 자신의 특성, 특기에 맞게 지원 전형을 선택해야 합니다. 태권도 유단자나 한국무용 전공자, 풍물패나 K-팝 동아리 활동 등을 하고 있다면 자신의 특기를 살려 문화특기자 지원을 하는 것이 좋겠죠?
개인정보 입력 시에 사진은 증명사진이나 얼굴 위주로 편집된 사진을 사용해야 합니다. 가로 120, 세로 150 픽셀에 최적화되어 있기 때문에 자신의 사진 이미지를 잘 확인하여 저장합니다. 여권을 소지한 사람들은 유효기간을 입력해주세요. 그러나 여권이 없다고 걱정하지는 마세요. 심사와 전혀 무관한 사항이니까요. 단, 최종 합격을 한 분들은 여권을 발급받아서 오리엔테이션에 참석하실 때 반드시 여권을 제출해야 합니다. 여권 발급비는 본인 부담입니다. 기초생활수급자나 교통사고 유자녀, 소년소녀 가장, 북한 이탈주민, 다문화 가정에 해당하는 경우 표기하시면 서류 심사 시 가산점을 드립니다. 서류 합격 시 면접장에서 관련 서류를 제출해야 합니다. 학기수 입력 시에는 재휴학생은 수료한 학기 플러스 1로 입력하시고 편입생은 현재 학기 플러스 4로 입력하시면 됩니다. 참고로 약학대학원생은 편입생으로 간주되어 편입생과 마찬가지로 현재 학기 플러스 4로 입력하시면 됩니다. 학기수 기재 오류 시에는 불합격의 사유가 되니 잘 확인하시고 작성해야겠죠? 일반 전형의 추가 정보 입력 시 공인어학시험의 경우에는 영어는 토익, 토익 스피킹, 토플, 텝스, G스텔프에만 해당하며 IELTS, 오픽은 제외됩니다. 2012년 7월 1일 이후 응시 성적만 유효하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중국어의 경우에는 한어 수평증서 성적을 입력하시되 영어와 마찬가지로 2012년 7월 1일 이후 응시 성적만 유효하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태권도 유단자의 경우에는 품은 인정되지 않으며 3단 이상만 입력하실 수 있습니다. 서류 합격 후에는 단증을 원본으로 제출하기 때문에 반드시 국기원에 문의 확인하시고 입력하시길 바랍니다. 봉사활동 유무는 있음 없음을 선택하시면 되고 있는 경우에는 정기봉사와 부정기봉사 중에 하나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정기봉사활동은 동일 기관에서 6개월 이상 주 1회 혹은 월 1회 유효해야 하며 서류 증빙 불가 시에는 부정기 봉사활동으로 기재하셔야 합니다. 특히 정기봉사활동은 한 번도 빠짐없이 주 1회 혹은 월 1회를 충족해야 하니 꼭 체크하시길 바랍니다. 비정기 봉사활동은 서류를 제출하지 않으셔도 되지만 정기봉사활동자는 서류 합격 후 면접 시에 봉사활동 증명서를 제출하셔야 합니다. 또 이번 13기부터는 본인의 병력을 기재하는 부분이 추가되었는데요. 더욱더 안전하고 유익한 해피무브가 될 수 있도록 솔직하고 구체적으로 기입해 주시는 게 좋겠죠?
이번 13기에서도 문화특기자 전형을 별도로 시행합니다. 문화특기자란 전통 및 한류 문화를 전공하거나 취미로 하여 해당 분야의 특기를 가진 자라면 누구나 지원이 가능합니다. 문화특기자 전형은 5인 이하로 구성된 팀으로 지원하시면 되고 개인으로도 지원이 가능합니다. 문화특기자로 최종 선발된 단원은 일반 전형으로 선발된 단원과 함께 팀으로 구성되어 파견됩니다. 문화특기자 단원도 일반 단원과 동일하게 봉사활동을 하게 되며 현지 문화교류 시간에는 특기자 팀별 문화공연을 하게 됩니다. 문화특기자 전형의 추가 정보 입력은 지원 분야의 한류와 전통문화 중 하나를 선택하시고 팀명은 팀원 중 한 명이 팀명을 생성하고 나머지 팀원은 팀명 검색 후 선택하시면 됩니다. 팀원 유형은 팀장과 팀원으로 나뉘며 팀장은 한 명에 한합니다. 개인 지원의 경우 별도로 팀명을 입력하지 않습니다. 포트폴리오 영상은 반드시 URL로 기재하셔야 하며 해당 영상에는 이번에 함께 지원한 팀원들이 모두 나와야 합니다. 동아리 전체가 참여한 풍물패 공연이나 댄스 공연 등 해피무브 이외의 사람들과 함께 출연한 영상은 지양해 주시기 바랍니다. 팀 소개란은 자유 형식이니 팀의 특성과 개성을 살려 자유롭게 작성하시면 됩니다. 지원서를 꼼꼼하게 확인하고 쓰는 것도 매우 중요하지만 수많은 지원자들 중에서 자신을 어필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자기소개서를 잘 써야 하겠죠? 자기소개서를 쓸 때에는 자기소개를 비롯하여 지원 동기, 봉사활동 경험과 기타 다양한 경험에 관한 서술이 중요합니다. 각 800자 정도 쓰시고 자신이 관심 있거나 자신 있는 프로그램을 선택한 후 파견 국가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문화특기 전형 지원자의 경우에는 희망 파견 국가를 1지망과 2지망으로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제출한 자기소개서는 재열람이 불가하니 미리 자신이 자주 사용하는 문서 작성 프로그램에 작성한 후 입력하시길 바랍니다. 팁을 더 자세히 드리자면 자기소개서는 본인의 특장점을 중심으로 서술하시되 본인이 생각하는 비전과 솔직한 삶의 태도, 경험담들을 위주로 한 스토리 구성이 보다 유리한 자기소개를 쓰는 팁이 될 것 같네요. 지원 동기 또한 봉사단을 하고자 하는 이유와 본인의 꿈, 봉사단 활동들을 중심으로 서술하되 우연히 무엇을 하고 느끼고의 표현과 명사의 이야기를 인용하는 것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해외에 나가고 싶다는 뉘앙스는 피해야 하며 국가별 봉사활동의 특성을 파악한 후 기재하시는 것이 유리합니다.
봉사 경험에 대한 서술에서는 자신이 한 봉사활동 경험에 대한 이야기와 느낌에 대한 솔직한 표현을 쓰시는 게 좋으며 여기에 기재한 봉사활동에 대해서는 따로 서류 제출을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봉사 경험들은 나열식이 아닌 서술식으로 스토리를 구성하는 편이 유리하게 작용합니다. 또 기타 경험에 있어서는 학업활동 외에 다양한 경험들을 서술하시면 됩니다. 아르바이트나 여행, 해외 연수, 동아리, 대외 활동 등을 왜 하였고 무엇을 배우고 느꼈는지에 대한 이야기들을 서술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정리하자면 솔직한 본인의 이야기를 담은 글이 가장 핵심이 되어야 합니다. 타인의 자기소개서를 베끼거나 허위 과대포장은 금물이며 본인의 장점을 잘 표현하고 의료, 사진, 영상, 그림, 춤, 태권도, 해당 국가 어학 등 봉사단 활동에 도움이 되는 특기들을 중심으로 서술하는 방식이 유리합니다. 부모님 또는 명사의 이야기를 인용하는 것을 피하고 해피무브 활동이 자신의 꿈에 미칠 영향에 대해 잘 서술하는 것도 중요한 팁이 됩니다. 이렇게 지원서와 자기소개서들을 잘 작성한 후에는 반드시 작성 완료 버튼을 눌러야지만 정상적으로 지원이 됩니다. 작성 완료를 눌렀다 하더라도 마감 전까지는 수시로 수정이 가능하므로 필요에 따라 수정을 하셔도 됩니다. 마감 이후에는 지원서 수정 및 열람이 불가하며 마감일 하루 전까지는 지원 완료 버튼을 꼭 눌러주시길 권장합니다. 어렵게 서류 합격하셨다면 이번에는 면접 준비를 하셔야 합니다. 서류 합격 시 면접 관련 안내문 열람이 가능하며 면접 일시는 지원한 국가에 따라 임의로 배정됩니다. 면접 일자와 장소 등의 변경은 불가합니다. 전화와 화상 면접 또한 불가하니 면접 일정을 잘 확인하시고 지원하시기 바랍니다. 면접도 일반 지원자와 문화특기자 전형 지원자들로 나뉘는데 일반 지원자들의 경우에는 5인 1개조로 편성되어 조별 면접으로 진행되며 100초 스피치 후 공통 질문 및 개별 질문이 이어집니다. 각 조별 30분가량 소요되며 면접용 각종 소품들과 자신을 잘 표현할 수 있는 독특한 의상 모두 가능합니다. 단, PC를 활용한 프레젠테이션은 불가하며 전화와 온라인 화상 면접도 불가하니 자신을 잘 표현할 수 있는 비장의 무기를 준비해 오시면 되겠습니다. 문화특기자 전형 지원자들의 경우 5월 31일 토요일에 오디션 형태로 면접이 진행됩니다. 팀으로 신청하신 경우 반드시 팀원 전원이 참석해야 합니다. 면접 시간은 이미 배정됩니다. 심사에는 문화특기에 해당하는 특별심사위원이 초빙될 예정입니다. 취업 면접이 아니므로 복장은 정장일 필요가 없으며 단정한 복장 또는 본인의 개성을 잘 나타낼 수 있는 복장들 모두 가능합니다.
면접날 신분증 및 각종 증명서들을 반드시 지참해야 하며 지각 시 감점 요인이 될 수 있으니 정확한 날짜와 시간을 확인하시고 참석해야 합니다. 기초생활수급자, 소년소녀 가장, 교통사고 유자녀와 북한 이탈 주민, 그리고 다문화 가정의 경우에는 왕복 교통요금을 지원하는 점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해피무브 글로벌 청년봉사단은 현대자동차그룹이 미래를 책임질 글로벌 청년 리더 양성을 위해 마련한 국제자원봉사 프로그램입니다. 해피무브는 함께 움직이는 세상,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갈 가슴 따뜻한 청년들의 지원을 기다립니다. 감사합니다.